여러분 안녕, 예서입니다. 오늘은 원래는 하려고 했던 이야기 주제가 있었는데 그냥 술 마시고 <laughs> 싶더라고요. 그래서 혼술 콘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자, 전 이미 만취 상태지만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오늘은 청하를 먹어볼게요. 오기 전에는 이제 소주를 마셨는데, 그리고 안주는 광고는 아니고요. 생생우동을 <laughs> 제가 가끔 찾거든요. 생생우동과 함께 술을 한 잔 먹어볼게요. 여러분 짠! <laughs> 와, 청하 너무 맛있다. 제가 내일 또 노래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평소에는 제가 직업의식이 투철한 사람이지만 오늘은 약간 모르겠어요. 공연은 아니고 수업이기 때문에 <laughs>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우와, 진짜 맛있다. 오랜만이라 그런가? 우와! 일단 제가 오늘 술을 마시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그냥 체력적으로 너무 힘이 들고 막 기분이 안 좋다든지 그런 거라기보다는 스트레스? 제가 평소에도 안무도 잘 못 외우고 그래가지고 자주 연습을 하러 가다 보니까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? 아직도? 가 있었고, 그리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데 사람들이 알까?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할 만큼 내가 정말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고 있나? 이런 생각도 있고, 뭔가 찡찡대는 것 같다는 생각? 답답하다? 제가 원래 음식을 이렇게 탐욕스럽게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근데 오늘은 뭔가 많이 먹고 싶고, 아무래도 술을 많이 절제하려고 해요. 왜냐면 술 마시고 제가 자해도 되게 많이 했고 사고 아닌 사고를 많이 쳐서 술을 안 마시려고 하는데, 오늘 같은 날은 그냥 먹고 싶기도 하고 누가 저의 마음을 알겠어요. <laughs> 한잔해! <laughs> 아, 내일이 오는 게 너무 싫다.
저마다 힘든 부분이 있잖아요. 저는 언제 진짜 제대로 쉴 수 있지? <laughs> 왜냐면 또 제가 유튜브는 유튜브대로 하고 있고, 그러면 기본적으로 일주일에 하나 촬영과 편집은 깔고 가는 거잖아요. 거기다가 제가 또 안무 외우는 속도가 느리고 계속 반복해주지 않으면 까먹다 보니까 안무 연습을 해줘야 돼요. 그리고 노래도 따로 발성 연습이랑 다 하고 있고, 그래서 하루가 진짜 전쟁 같거든요. 노력들이 당연한 거이면서도 진짜 힘들 때가 있어요. 근데 저는 또 항상 이제 보상받을 수 있는 것들, 내가 오늘 열심히 하면 내일 뭐 점수를 받을 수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해왔다 보니까 기약 없는 열심히 하는 게 힘든 거예요, 너무. 그치만 잘하고 싶고 열심히 하고 싶고 내가 차라리 못해서 좌절할지언정 열심히 하지 않아서 좌절하고 싶진 않아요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고 싶어서 거기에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더 힘든 것도 있고 여러모로 그렇습니다. 몰라. 짠합시다. 행복해지고 싶은 나와 아직 행복하지 못한 나와 정말 가끔은 행복한 나와 진짜 죽을 것 같다, 진짜 너무 진짜 이거 작같이 힘들다 <laughs> 싶은 나와 제 안에 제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를 다 표현하기가 약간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. 그때그때 감정에 따라서 콘텐츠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 감정선이 이해가 되실까? 근데 그게 저니까 어쩌겠어요. <laughs> 그쵸? 가끔 이런 날에는 평소엔 잘 하지 않던 고민들도 하게 되고 여러 말 하게 되고 그래요. 여러분 저 취해 보이죠? 근데 진짜 엄청 취했어요, 지금. 이 컨디션을 알아가지고 오늘은 기분이 막 엄청 좋지 않은 상태에서 막 계속 마셔가지고 멀쩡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여러 이야기를 했는데 <laughs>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마지막 짠! <laughs>